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고맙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네, LG전자고요.
예, 매수가 비중은요?
네, 매수가는 10만 3천 원이고 비중은 10%인데요.
네, 네네.
네, 지금 LG전자가 제가 사고 난 뒤로부터 자꾸 더 빠지길래요.
네네.
이걸 조금 밑에서 더 사야, 조금 더 사고 싶은데, 지금, 근데 지금 더 빠질 것 같은지 얼마 정도에 더 들어가 봐야 낫을 건지 몰라서요.
사시면 되죠. 네. 제가 볼 때는 더 안 빠질 것 같은데.
더 안 빠질 것 같아요?
네, 이제 조정이에요, 조정.
그래, 그러면 오늘 오후라도 조금 더 들어가 봐도 될까요?
이제, 예, 네. 네, 그 대신 시간이 있으세요?
네.
이제 이쪽은 LG전자 3분기가 이제 냉난방 쪽으로 이제 모멘텀이 되게 많아요. 최근에 이렇게 막 장중에 막 강하게 움직인 게 왜 움직이느냐면 이제 데이터 센터는 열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LG전자 냉방광 공조 시스템을 이제 데이터 센터에 이제 납품을 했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움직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멘텀이 되게 커요.
예.
근데 이제 주가가 이렇게 왜 빠져요라고 하잖아요.
예, 예.
이건 뭐냐면 이제 급등을 한 종목들은 이제 중간값 조정이라 그래요.
예.
그럼 여기 바닥에서 봐봐, 여기 위에 있죠. 여기가 딱 어디예요?
예, 예.
이제 저점은 이제 99,000원, 이제 고점은 11만 원.
예.
요 자리예요. 그럼 요 가격을 한번 보세요.
예.
여기 딱 어디예요? 여기가 요 고점과 저점에 여기가 딱 어디예요? 중간에 있죠. 여러분 잘 보세요.
예, 예.
요 중간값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여기 가격, 그죠? 그다음에 여기 가격 어디에 딱 거의 중간 아니에요?
예, 예.
중간에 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중간 조정이라 그래요. 이 전체 그림을 봤을 때 그래서 여기는 21선이라 그래요.
예.
중심선이라 그러는데 여기까지는 조정을 줄 수가 있어요. 가격이 중간 라인. 근데 오늘 보면 이 21선에 딱 맞고 꼬리가 뒀잖아요.
네, 네.
여기 꼬리를 줬어요. 이렇게 끝나면 월요일 날 이렇게 양봉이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꼬 올라가요. 그래서 거래가 세게 들어온 종목들은 이 거래가 눌러놓고 다시 한번 꺾으러 거는 N자라 그래요. N자로 다시 들어올릴 확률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해서 가져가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좀 끌고 가는 전략 드릴게요. LG전자는 조금 더 연말까지, 여유가 되시면 연말까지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해 보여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LG전자는 좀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 예.
그 가격은 어디까지 그냥 보냐 그러면 12만 5천 원 여기까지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가져간다 생각하고 가져가세요.
예.
괜찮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오늘 오후에 조금
네. 사서.
조금 더 사도 될까요? 오늘 오후에?
예, 더 사도 돼요. 예, 이 자리는 사도 돼요.
예.
겁먹을 필요 없어요.
예.
예, 여기 뭐 빠졌다고 놀라지 마시고요.
예.
다시 이제 N자로 꺾일 거예요.
예.
수급도 나쁘진 않아요.
예.
수급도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져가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꼭 수익 내시길 바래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